인사합시다. 영적 군사여 기억하라. 네, 말씀이 중요하지만 말씀을 갖고 기도하는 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느헤미야 13장에 나와 있는 말씀을 그대로 옮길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그대로 받아들이시면 될 줄 믿습니다. 네, 라이즈 업 특새 6일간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 또 이제 느헤미야는 다 끝나니까 다음 주제로 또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가 복음의 진원지, 은혜의 진원지, 복음의 진원지가 될 줄 믿습니다. 특히 우리 학생들 다음 세대들 참 이쁩니다. 하나님께서 크게 쓰임 받게 하시고 또 믿음이 올라갈수록 신앙이 올라갈수록 신앙이 뚝뚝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더 창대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첫째 날은 영적 성벽을 세워라. 둘째 날은 영적 군사여 힘차게 싸워라. 셋째 날은 영적 군사여 전진하라. 넷째 날은 영적 군사여 기뻐하라. 그리고 어제는 분별하라. 오늘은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전부 앞에 보시고요. 여기 보면 기억하다라는 단어가 등장을 하는데요. 기억하다는 단어는 <clears throat> 단순히 기억하는 게 아니라 마음에 새기고 그리고 행동으로 옮기는 게 기억하는 거예요. 전쟁에서 여러분 암호를 <clears throat> 어떻게 해야 돼요? 마음에 새기고 행동으로 기억하고 그리고 꼭 외우려고 노력을 하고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만약에 전쟁에서 기억해야 될 것들을 기억하지 못하게 되면 혼란이 발생하게 되고 전투력이 떨어지게 되고 공동체가 무너지게 되고 전쟁은 패배하게 되는 거예요. 영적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억해야 될 것들이 꼭 있다는 거예요. 마음에 새기고 행동으로 옮겨야 될 것들이 꼭 있습니다. 이것을 옮길 때 승리하고 이것을 옮길 때 전투력이 생기고 이것을 옮길 때, 자, 좀 크게 합시다. 이것을 옮길 때 혹시 시끄러워서 새벽에 안 나오는 건 아니죠? 애들 잠자야 되는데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 예. 그래서 영적 전쟁에서도 여러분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것을 기억하면 승리하고, 기억하면 혼란이 없고, 기억하면 질서가 생기고, 기억하면 은혜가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억하는 게 승리의 열쇠입니다. 네 가지를 기억해야 되는데요. 이게 느헤미야 13장의 내용입니다. 반복되는 내용도 있지만 우리가 좀 기억을 하셔야 될 것은 뭐냐면 10절 11절에 앞에 나와 있는 것처럼 글자가 너무 작은데요, 그죠? 내가 또 알아본즉 그 직무를 행하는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각각 자기 밭으로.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봉사를 해야 되고 섬겨야 될 사람들이 어디로 갔단 말이에요? 떠나버렸단 얘기예요. 지금 그 얘기입니다. 여러분, 군대에서 각자의 역할을 기억하는 거, 그렇지 않습니까? 소총은 소총, 그렇죠? 그치? 예? 여러분, 각자의 역할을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그 자리를 붙잡아야 되는 겁니다. 자신이 잘하는 걸 가지고 그 자리를 붙잡고 그 자리를 기억할 때 승리할 수 있는 겁니다. 영적 전쟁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은사에 따라 섬겨야 될 섬김들이 있습니다. 그 섬김의 자리를 지키는 것이 바로 여러분 영적 전쟁에 승리하는 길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뭡니까? 섬김을 기억하라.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이 오래 섬겨야 될 것들을 기억하셔야 되고 은사에 따라 섬겨야 될 것을 기억하여야 되고, 여러분 군인이 어떤 사람은 여러분 소대장이 있고 중대장이 있고 어떤 사람은 소총을 쓰고 어떤 사람은 소총을 쓰고 어떤 사람은 기관총을 쓰고 탱크를 몰고 다 다르잖아요. 그렇죠? 자기가 섬겨야 할 자리를 자기가 잘하는 것 갖고 그 자리를 지켜야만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나 하나의 문제가 아니라 나 하나가 무너지면 공동체는 다 무너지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여러분 섬김을 가슴에 새기시고 행동으로 옮기시는, 그래서 기억하시는 영적 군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나의 섬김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되셔야 합니다. 이게 조금 이따 살펴보겠지만요, 이게 너무 중요합니다. 느헤미야가 하는 기도가 그 기도예요. 오늘 31절이 하나님 나를 보시고 나의 섬김을 보시고 나를 기억해달라는 얘기예요. 이게요. 두 번째는 여러분 느헤미야 13장 12절에 나옵니다. 이에 시작. 이에 온 유다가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가져다가 곳간에.
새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가져다가 곳간에 드림으로.
지금 제가 이거를 반복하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말씀의 순서상 나오는 겁니다. 제가 이제 이런 얘기할 때마다 걱정이 되는 게, 목사님은 뭐 헌금을 그렇게 얘기를 하냐고. 여러분, 이게 헌금 문제가 아닙니다. 이거는 소속 증명입니다. 지금 여기 나오잖아요. 오죽하면 느헤미야서에서 이게 지금 몇 번째 나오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입니까? 여러분, 군인에게 소속 증명은 군번이에요. 그리고 군인 신분증이에요. 그러면 군인의 소속이 증명되면요, 국가는 무기를 지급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필요한 물품도 제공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의 소속 증명은 뭐냐면 나는 하나님께 속해 있는 사람이라는 소속 증명은 뭐냐면 십일조란 얘기예요. 여러분, 십일조가 회복되시고 십일조를 기억하셔야 합니다.
할렐루야. 이거 정말 우습게 보시면 안 됩니다. 11조를 드리는 거 안 드리는 거 제가 이거 얘기하는데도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왜냐하면 목사님 11조 강조한다. 여러분, 그게 아니죠. 11조라는 것은 모든 물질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내가 소속 증명하는 거예요. 이렇게 할 때 하나님이 뭐예요? 그 사람 우리 국군 소속이다, 우리 소속이다 하면요, 그 군대에서, 그 국가에서 그 사람이 소속 증명을 했기 때문에 뭐 하겠습니까? 무기를 지급하고 필요한 물품을 지급하는 거죠. 하나님께 필요한 것들이 있으면서 왜 소속 증명을 안 해야 하는 것이죠? 아낀다고 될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요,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인정하셔야 돼요. 11조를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의 주인이시고 나는 하나님께 속했고 나는 하나님께 속한 소속 증명이 되어야 하나님께서 그 소속의 책임을 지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거기 보면 존 웨슬리라고 밑에 있죠. 11조는 시작.
11조는 단순한 돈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 대한 소속과 신뢰의 표현입니다.
존 웨슬리가 뭐라 그럽니까? 이건 돈의 문제가 아니다. 이 11조 예물을 드림으로 인해서 나는 하나님께 소속됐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소속됐으면 뭐 하는 거예요? 군대에 소속됐으면 군대가 책임져야죠. 소속된다라는 증명을 해야죠. 그 증명이 없는데 어떻게 주님이 책임을 지십니까? 괜찮아, 괜찮아요. 눈치 보지 마요. 애가 우는 건 괜찮아요. 어른은 안 되고. 다음 거 한번 봅시다. 다음 건요. 누가 느헤미야 13장, 지금 제가 없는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다 뛰어갖고요. 31절에 기억하소서로 가버립니다. 자, 17절 시작.
내가 유다의 귀인들을 꾸짖어
아유, 여러분 안 보이죠? 예, 크게 좀 읽어보십시다. 시작.
내가 유다의 귀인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 이 악을 행하여 안식을 더럽게 하느냐.
지금 이들은 뭘 기억하고 못하고 있는 겁니까? 안식일을 기억하지 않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군인에게 충성, 계속 말씀드린 게 있어요. 군인에게 충성서약은 국가에 대한 맹세, 국가에 대해서 충성한다고 얘기하면요, 국가는 그 충성하는 군인에 대해서 의료를 책임지고 복지를 책임지고 집을 책임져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매주마다 드리는 그 주일은 내가 하나님 앞에 충성하겠다는 서약하는 날과 똑같은 거예요. 주일날 예배를 온전히 드리고 그날 예배를 드리면서 주일을 기억할 때에 주님은 우리의 모든 영적 복지를 제공하시고, 여러분 영적 복지를 제공하시고 필요한 것을 채우신 것입니다. 자, 토조도 한번 볼까요? 시작.
함께 우리에게 주신 특별한 선물이며 우리의 충성을 표현하는 기회이다.
지금 제가 없는 말 하는 게 아니잖아요. 아까 11조는 뭐라 그러면 소속증명이다. 그리고 지금 주일은 뭐예요? 충성증명이라는 거예요. 그럼 내가 주일을 지킨다라는 말은 하나님, 내가 주님의 앞에서 영적 군사로 충성을 서약합니다, 이 뜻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주일을 반드시 지켜야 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네 번째가 있습니다. 네 번째. 이게 몇 절입니까? 네 번째. 뭐 있을 겁니다. 느헤미야입니다. 여기도 하나님이요. 시작. 네 하나님이요. 자, 뭔 얘기를 하는 겁니까? 나의 모든 직무와 내가 하는 선한 일, 이 모든 게 하나님의 뜻과 계획 속에서 이뤄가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럼 여러분 이건 사명이죠. 아멘입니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면 사명입니다. 여기 우리 군인들은요, 군인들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사명이 있는데 국가를 보호하고 영토를 수호하고 국민의 안정을 보장하는 것이 사명입니다. 그러면 국가는 뭐합니까? 명예로운 대우를 하고 공적 인정과 보상을 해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여러분 사명을 기억하시고 영혼을 구원하고 제사 삼는 일을 기억하시고 여러분 이 일을 기억하시면 국가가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그 다음 보면 마태복음 6장 33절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렇게 나옵니다. 뭐 어떻게 생각해 보면요, 처음부터 얘기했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걸 기억하고 은사를 갖고 섬기는 걸 기억하고 우리의 자리를 지키면서 기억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충성서약으로 기억하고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 소속 증명으로 기억하고 사명을 기억하는 게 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는 일들이에요. 그럴 때 하나님이 뭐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군대를 책임지시는 것이죠. 아멘. 자, 그럼 이게 중요한 게 느헤미야 13장 31절이에요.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읽어볼까요? 다 같이요. 시작.
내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옵소서.
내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옵소서. 처음에 묵상했을 때는 뭐냐면 하나님, 내가 십일조 한 거, 내가 주일 성수한 거, 내가 섬긴 거, 내가 사명을 다한 거, 그거 기억하셔가지고 나에게 복을 내려 주옵소서, 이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제가요. 근데 묵상해 보니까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아니에요. 잘 보세요. 다음 그림에 보면 설명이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 제가 이렇게 성실하게 했습니다. 에? 뭘 했냐?
은사의 자리를 지켰습니다. 비전을 공유했습니다. 주일 예배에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것을 구분하는 드림에 승리했습니다. 지금 하나님 제가 이렇게 열심히 한 거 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지금껏 이렇게 한 것도, 이렇게 내가 섬기고 주일 성수하고 11조 생활하고 비전 공유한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는데 앞으로도 하나님 어떡합니까? 하나님 앞으로도 제가 충성을 다하겠사오니 앞으로도 주님 오실 때까지 끝까지 나아갈 것이오니 영적 군사가 나갈 것이니 나에게 복을 주옵소서, 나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나를 도와주옵소서. 이 뜻이에요. 이게요. 이걸 더 쉽게 설명해 볼게요. 이게 카톡이 있어요. 글자가 잘 안 보이는데요. 엄마, 작년에 제가 글자가 그렇게 돼 있어요. 수능할 때 새벽 매일 5시에 일어나서 독서실 가고 11조 하고 뭐 이런 겁니다. 지금요. 학원 다니고 열심히 했죠. 우리 입장에서는 뭡니까? 주님, 제가요 열심히 제자훈련 받고 비전 공유하고 특별새벽기도 나오고 주일 성수하고 그 열심히 한 거 아시죠? 이렇게 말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엄마, 이번 학기도 열심히 할 테니까 지금도 도와주셨는데 계속 좀 도와주시고, 제가 지금 걱정이 있는데 등록금이나 취업이나 이거 걱정이에요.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뭐라 그러냐면, 그럼 엄마가 다 알고 있어. 네가 한 거 다 기억하고 있어. 에? 그때 얼마나 네가 열심히 했는지, 힘든 여건 속에서도 아픈 여건 속에서도 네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내가 다 기억하고 있어. 예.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충성한 것도 내가 다 기억하고 비전 공유한 것도 다 기억하고 있어. 앞으로도 엄마가 계속 든든한 후원자가 될게. 걱정하지 마. 엄마가 있잖아. 지금 이 의미가 바로 아까 그 의미예요. 요걸 좀 더 쉽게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예배를 사모하며 주일을 잘 지켰습니다. 아시죠? 이겁니다. 교회를 섬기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열심히 자리를 지키고 온 거 주님 아시죠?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비전과 사명을 위해 그렇게 열심히 달려온 거 하나님 아시죠? 제가 시간이 없음에도 그렇게 시간 내서 한 것도 아시죠? 예. 그리고 주님 앞에 주님의 것을 구분하여서 없는 가운데 주님의 것을 속하면서 충성사역한 것도 아시죠? 제가 왜 그런지 아십니까, 하나님? 제가 주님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까지 한 것 기억해 주시고요. 이제 앞으로 저건 어떡합니까? 지금까지도 하나님의 은혜로 예배에 승리했고, 은혜로 사역에 승리했고, 은혜로 사명에 승리했고, 은혜로 물질에 승리했습니다. 그러면 주님 오실 때까지 앞으로도 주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의 공급이 필요합니다.
그 얘기예요 지금 이게. 여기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옵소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이 뭡니까? 이런 거죠. 제가 한번 설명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님, 제가요 시간 없는 가운데서도 전도하는 자리 나간 거 아시죠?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럽니다. 알다마다 정말 훌륭하다. 엄마 마음하고 똑같은 거예요. 훌륭하다. 그러니 하나님, 앞으로도 계속 전도하고 앞으로도 승리할 수 있도록 가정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옵소서. 자녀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옵소서. 지금 이런 얘기예요 지금 이게요. 다시 한번 또 얘기해 볼까요? 하나님, 제가요 주일 성수 한다고 오전도 나오고 오후도 나오고 집에 가고 싶은데 안 가고 계속 교회에 있었던 거 아시죠? 그럼 알지. 주일에 네가 나와서 나한테 충성 서약한 거 내가 다 알지. 앞으로도 그렇게 예배 잘 드릴 테니까 하나님 이걸 좀 기억하여 주시고, 지금까지 주일 드린 것도 은혜인데 앞으로도 주일 예배 드리려면 남편이 사업이 잘 돼야 되고, 예, 건강의 문제가 해결돼야 됩니다. 주여 앞으로도 나를 도와주옵소서. 이런 기도입니다 이게요. 또 하나 예를 들어볼까요? 주님, 제가 영혼을 구원하고 제자 삼는 사명을 감당해 왔습니다. 수많은 고비고비가 있었던 거 아시죠? 그만두고 싶었던 거 많은 거 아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여기까지 충성을 다했습니다. 주님, 이것을 기억하여 주시고 알아주시고, 그리고 이제부터가 중요한데 앞으로 내가 계속 주님 오실 때까지 이 사명 감당해야 합니다. 그러려면 내 힘으로 안 됩니다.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물질과 문제가 해결돼야 합니다. 문제가 해결돼야 합니다. 주여 도와주옵소서. 이건 앞으로도 도와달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영적 군사여 기억하라. 뭘 기억해야 돼요? 내가 주님의 나를 기억하고 은사에 따라 교회를 섬기고 사명을 위해서 살아가고 십일조를 통하여 하나님께 소속 증명을 보이는 이 모습을 주님께 보였는데, 앞으로 지금까지 못했다 앞으로 더 잘하겠다고 그러면 될 거 아닙니까? 앞으로 잘할 거니까 주님 은혜를 주옵소서. 주님 해결하여 주옵소서. 이런 내용을 좀 설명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요 절대로 잊지 않아요. 자, 히브리서 6장 10절. 예, 넘어가요. 6장 10절 다음 그림 아닌가? 아, 이거 제 그림. 잠깐만요. 있어요. 히브리서 6장 10절. 자, 없으면 어쩔 수 없고요. 히브리서 6장 10절에 이렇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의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난 사랑으로 이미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리라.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아멘.
여러분, 지금껏 잘 못했으면 이제 결단하시면 되고, 지금껏 그래도 눈물을 흘리면서 왔다면 이렇게 고백하셔야죠. 제가 힘든 가운데 한 거 아시죠? 주님, 이걸 기억하시고 앞으로도 이걸 계속 하려면 내 힘으로 못합니다. 은혜가 필요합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합니다. 자녀가 해결되고 물질이 해결되고 건강이 해결되고 사명이 해결되어야 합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내용이 바로 그 기도예요. 아멘. 하나님은요, 여러분이 주님 앞에 한 모든 걸 다 기억하십니다. 아멘. 비전을 공유하고, 그리고 눈물을 흘렸던 상황들, 어려웠던 상황들, 그 속에서 꼭 묵묵히 달려왔어요. 근데 가만히 보면 그건 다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예, 나의 나 된 것은 내가 한 것이 아니고 다른 어떤 사도들마다 더 많은 수고를 한 것도 내가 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다. 우리가 이렇게 섬겨왔어요. 그래서 이 자리를 지키고 복음을 전하고 제자를 삼고 주일을 성수하고 섬기고, 이거요, 우리가 한 것 같지만 하나님이 붙들어 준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그래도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제가 이겨낸 거 아시죠? 견딘 거 아시죠? 기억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앞으로도 복을 내려 주옵소서. 앞으로도 복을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이 복을 내려 주셔야, 은혜를 주셔야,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지금 내가 갖고 있는 문제를 하나님이 해결해 주셔야 끝까지 충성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런 마음 아닙니까? 아까 제가 그 얘기했잖아요. 어머니, 제가 얼마나 공부 열심히 한 거 아시죠? 걔가 열심히 했지만 밥은 누가 댔습니까? 용돈은 누가 줬어요? 학원비는 누가 줬어요? 다 어머니 은혜예요. 그러니까 그거 자랑할 때도 너무 자랑하면 안 돼요. 제가 한 거 아시죠? 이렇게 가는 거죠. 뭐 우리도 그러는 거죠. 하나님, 제가 열심히 주일 성수한 거 아시죠? 하나님, 내가 열심히 예배드린 거 아시죠? 봉사한 거 아시죠? 여러분, 그거 다 드러낼 수 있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도우심 때문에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럼 앞으로는요? 자신할 수 없어요. 주님 오실 때까지 그 자리에 있을 거라는 보장 없어요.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느헤미야가 그 기도를 한 거예요. 주여, 나를 기억하사 나에게 복을 내려 주옵소서. 앞으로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끝까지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이 네 가지를 하기 위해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합니다. 이 내용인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자신할 수 없습니다. 지금 이후로 특새가 끝나고 난 이후에도 여러분이 계속 잘한다는 보장은 없어요. 그 뭐예요? 은혜가 하는 거죠. 은혜가. 말씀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군사는, 하나님의 영적 군사는 기억을 잘 하셔야 합니다. 마음에 새기고 행동으로 옮기는데, 느헤미야 13장의 네 가지는 뭐였냐면, 첫 번째, 여러분에게 주어진 은사의 자리에서, 섬김의 자리에서 마음에 새기고 최선을 다하는 삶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주일을 기억하고 주일을 온전히 주님께 드리는, 주일을 드리는 충성서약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매주마다 드리는 예배들은 충성서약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모든 물질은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여러분 11조를 기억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소속 증명서인 것입니다. 네 번째, 사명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이렇게 왔다면 이제 앞으로 이 네 가지를 할 수 있으려면 가정이 평안해야 되죠. 자녀가 속을 썩이면 안 되죠. 자녀가 풀려나야 되죠. 그리고 건강도 회복돼야 되죠. 예, 사업장도 승리해야 되죠. 직장생활에도 승리해야 되죠. 할렐루야. 여러분, 이 모든 일에 은혜가 필요한 것이죠. 할렐루야. 주여 나를 기억하사 나에게 복을 내려 주옵소서. 주님 오실 그때까지 이 네 가지를 기억하는 영적 군사가 되기 위해 주여 나에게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가정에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여러분, 가정이 평안하지 않은데 무슨 사역을 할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 따라합시다. 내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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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도 주시고, 그러니까 계속 전도하고 계속 훈련하고 계속 사명, 계속 예배 승리, 계속 여러분 섬김의 승리, 물질의 승리, 이제 그런 삶에 대해 하나님 기억하시고 나도 기억하고, 그리고 앞으로도 다 승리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주님 오실 때까지 승리할 수 있도록 여러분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의 축복이, 물질의 축복이, 삶의 축복이, 사업의 축복이 임하여서 모든 것이 선교와 사명의 도구로 쓰임 받으셔야 합니다. 주여, 앞으로 은혜를 주옵소서. 됐습니까? 그럼 우리 찬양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힘차게 합시다. 찬양할 때도 이제 기도할 때도 이러면 얼마나 좋아요. 하나님, 제가 조금 전에 찬양한 거 보셨죠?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그런데 그것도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앞으로도 찬양하는 유행가 안 부르고 BTS 안 하고 찬양 부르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저에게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이렇게 하는 기도가 그 기도란 얘기예요.